어? 여기 뭐예요? 이제 다 있어, 다 있어.
가장 필요했던, 저한테 필요했던 제품.
아, 이 귀염들. 네.
프리티에스더.
제가 오랜만에 다이소에 쇼핑 왔거든요. 그런데 저번에 제가 영상 올렸었잖아요. 탑로더랑 그걸 사려고. 근데 없어가지고 못 샀었는데 오늘 여기 다이소, 엄청 큰 다이소에 와가지고 한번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거의 없겠죠, 뭐. 다 품절이라고 했으니까. 어? 대박! 웬일? 어머, 다 들어왔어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에요?
아니, 제가 저번에 이거 색깔도 오래됐어요.
이거 맞죠? 우와, 아니 색깔도 다 있어. 핑크색도 다 있어. 잠깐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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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흥분을 좀 가라앉히시고. 저도 너무 놀랐어요. 진짜 가는 데마다 찾아봤는데 없었는데. 어휴, 여기 뭐예요? 진짜 다 있어, 다 있어.
근데 그 증명사진 바인더? 그거는 없네요.
아, 증명사진, 맞아. 그거 사고 싶다고 그러셨는데 그건 없네요. 다른 것만 많이 들어왔네요.
일단은 탑로더를 사겠습니다.
네네. 탑로더. 네.
이거 3개 살게요.
네. 자, 3개 구입. 좋아요. 그거는 뭐예요?
이게 이렇게 사진 같은 거 집어넣어서 집게 이렇게 방처럼 약간 방에다가 꾸밀 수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요것도 하나 사고요. 그리고
너무 신나셨는데요, 지금? <laughs>
요거 있잖아요. 저번에 이거 초록색만 있어서 못 샀었는데 지금 핑크색이 들어왔기 때문에 핑크색도 한번 사보겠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어렵게 <laughs> 구해낸 탑로더를 제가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 정말 어렵게 구했죠?
오늘은 탑로더랑 무지 되게 많이 샀어요. 솔직히 조금 많이 샀으니까 그걸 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고고!
시작해볼까요?
네.
자, 중요한 건 탑로더를 구했다는 거예요.
네.
자, 쏟아주세요!
자, 먼저 이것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여기 이번에는 요 버전을 샀습니다.
<laughs> 네.
이번엔 요 버전 샀고요. 뜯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핑크 덕후긴 해가지고 핑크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예쁘네요. 네, 그때 정말 어쩔 수 없이 노란색을 샀지요.
네, 요 디자인들이 다 이쁘긴 합니다.
네.
<laughs> 이러면 저번이랑 똑같고요.
오.
디자인이랑 색깔만 다릅니다.
네. <laughs>
그 다음 거는 요건데 사실 저번에는 디자인 A밖에 없어서 안 샀거든요. 요 색이었는데 저는 요 색을 사고 싶었기 때문에 초록색깔을 구입하지 않았는데요.
네.
이렇게 딱 핑크색이 딱 있길래 제가 딱 구입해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거 너무 예쁘네. 이거 얼마예요, 근데?
1,000원이요.
<gasps> 아, 정말 가성비 갑이네요.
네.
속에도 보여주세요.
보면은 아까랑은 속지가 다릅니다.
이건 좀 더 두꺼운 건가요?
네, 요거랑 약간 비교를 조금 해볼게요.
네. 네. 아, 이거는 좀 얇고 더 비닐스럽고.
약간 비닐, 네, 요거는 약간 필름, 아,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를? 약간 이게 두껍고요.
네.
저는 약간 요게 더 가성비도 그렇고, 여러모로 약간 요게 더 이쁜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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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되게 잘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되게 선명하네요.
네. 그리고 제가 바인더를 요 콜렉트북을 샀을 때는 여기에도 이렇게 되게 막 찍혀있고 그랬는데 다이소는 1,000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안 찍혀져 있어요.
선명하고. 네네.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진짜 여기 멀리서 봐도 투명해요.
네네네. 괜찮아요. 아주 좋네요.
네. 네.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이 속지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1,000원 치고는 진짜 가성비 짱입니다.
네.
다음 거는 사실 제 방을 꾸미려고 산 거긴 한데 <laughs> 어차피 포카 넣는 거니까 요 이번 주제랑 맞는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laughs> 네네.
이렇게 여기다가 아마 포토카드를 넣는 것 같고요.
네.
요게 아마 꾸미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도 들어.
그 이제 실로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놓는 거잖아요. 책상 앞에 같은 데다가.
네. 근데 사실 지금 걸어놓을 데가 딱히 없긴 한데.
근데 왜 사셨어요?
아니요, 걸면 되죠.
<laughs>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걸면 되죠. 일단은 총 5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네.
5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
오, 괜찮네요.
여기 근데요, 여기 장점인 게 여기에다 스티커 같은 걸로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옆으로.
네, 그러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걸어놓고서는 꾸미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거 꼭 연예인 사진 아니어도 그죠? 저희 가족 사진 찍어서 예쁘게 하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가족 사진. 이런 거는 그냥 포토카드 끼워 넣기보다는 가족 사진 같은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대망의 가장 필요했던, 저한테 필요했던 제품.
자, 보여주세요. 짜잔. 이 귀염둥이들.
네.
네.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투명 탑로더고요.
네.
저 약간 이걸로.
네.
하나만 일단 한 봉지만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우리 푸티님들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탑로더.
네. 오!
오, 오, 좋네요.
여러분, 요게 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좋아, 좋아요.
하나, 둘, 셋.
짠.
오!
오! 좋네요, 좋네요. 자, 아, 확실히 보필름 되니까 엄청 깨끗하고.
네. 근데 보호 필름을 안 떼도 너무 깨끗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원래 대부분 탑로더 보면 보호 필름 이렇게 싼 거는 보호 필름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크래치는 엄청 나 있단 말이죠.
네, 맞아요. 네.
근데 다이소 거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앞면 뒷면 다 보호 필름이 있거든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찾았겠죠.
저는 포토카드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남준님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네, 우리 남주님 탑로더에 들어가시겠습니다. 오! 와, 확실히 들어가니까 멋있네요.
원래 멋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탑로더로 들어가니까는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빛이 나요, 빛이 나.
네, 빛이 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이었고요.
네네.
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덕분에 득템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푸티님들 다이소에 또 좋은 물건들 있으면 저희가 또 리뷰할 테니까 댓글로도 많이 달아주세요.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